여기 어째 달팽이가 다 있어? 아이고, 달팽이. 아, 오늘은 무심천 마라톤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살살 걸어서 출발하는 무심천 체육공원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이 아주 뭐 어제는 비가 많이 왔는데 딱 좋네요. 뛰기 딱 좋아. 가보겠습니다. 오랜만에 올리는데 맨날 달리는 영상밖에 없어가지고 재미없다 그래가지고 뭐 잘 안 올렸습니다. 그냥 인스타에 사진 정도만 올리고. 네, 오늘은 그래도 한 이월 달에 하기로 했던 마라톤 대회인데 코로, 코일구 때문에 한 사 개월이나 delay 돼가지고 오늘 기어이 합니다. 그러니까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아이고, 날씨 죽인다. 어. 용암동에서 분평동으로 넘어가는 용평교, 여기에서 저 하상도로로 출발지인 무심천 체육공원까지 걸어가면 한 사오십 분, 뛰어가면 한 이삼십 분. 몸풀 겸 설설 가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은 한 일곱 시쯤 됐습니다. 아침 일곱 시. 아우, 비구름이 뭐 끝내주네. 음. 뭐 저 끝에 저쪽으로 무심천 체육공원으로 가야 되는데 좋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아침 일찍 나와보는 거는 처음이네. 아침 일찍 뛰는 거는 처음이네. 제 사무실에 있는 현님이 마라톤을 오래 하신 분인데 저희 동네 여기가 아침에 자동차 매연이나 배기가스 이런 게 가라앉아 있으니까 저녁에 더 공기 좋은데 멀리 가서 뛰라고, 그래서 아마 제가 저녁 때 뛰는 것 같은데 아침에도 뭐 괜찮네요.
오늘 여덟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, 아, 또 걸어가려니까 또 재미가 없어집니다. 살살 조금 걷다가 조금 풀리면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새벽에 비가 와서 그런가 한가하고 좋네요. 사람도 없고. 자, 여기가 영운동, 저기 한국병원. 어, 저 뛰어오는 아저씨 하나 있네. 뛰어오는 아저씨 하나 있어. 아, 친구, 아, 가자. 오충교. 여기로 내려가면 이제 시내 쪽이고, 저쪽에 아유, 뭐 한가지입니다. 한가죠. 비도 안 오고 날이 딱 좋습니다. 한 반절 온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다 와갑니다. 시내고 둘리다리고 다 와갑니다. 이제 출발하시는 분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. 도착했습니다. 접수처. 참, 마스크 쓰고 또 뛰어야 된다. 이거 웃기지 않아요? <laughs> 자, 저기 접수처를 찾아서 번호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디로 갔나? 자, 친구를 만나서 이제 워밍업으로 잠깐 뛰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하프 출발했습니다. 아, 뛰는 게 틀리네. 하프라 그런가. 아, 자, 아, 한번 담으면 되지.
그럴 때 호흡을 깊이 마신다고 생각하세요. 호흡을 들여 마시고 또 길게 내뱉는다고. 그거를 한 육 개월 연습하면 여러분들 기량 향상이 굉장히 좋아집니다. 호흡하는 방법을 알면. 왜? 내가 뛸 때도 좋고 내가 직접 운동하는 사람들한테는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자, 여유 있게, 여유 있게, 다리 여유 있게 넓, 넓게, 넓게, 넓게.
예, 십 킬로미터 나가세요. 예, 십 킬로미터 나가세요.
가자, 빨리 갔다 오자. <laughs> 천천히 뛰어. 바나나하고 감자. 물 안 먹고. 아, 가자.
자, 십삼 번 출발합니다. 출발했습니다. 백사십구 번. 자, 멋지게 거리. 마스크 착용, 그리고 침 뱉지 않기, 매너 기침하기 여러분 꼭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상 탈라고 저거 뛴 거네.
자, 여자부 시상식 진행합니다. 여자부 입상자 여러분들 무대 위쪽으로 지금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